자, 팔백이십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, 원점 영 콤마 영과 A라는 삼 콤마 사, B라는 일 콤마 영이라는 삼각형이 있다고 합니다. 이때 각 A의 외곽의 이등분선이 X축과 만나는 점 C의 좌표를 여기라고 보는 거고요. 요놈의 X좌표가 요놈일 때 그때 에이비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맞나요? 여기까지? 오케이. 자, 그러면 우리 일단 외곽의 이등분선 성질에 의해서 오에이 대 에이비는 오씨 대 비씨가 성립을 했었죠. 다시 오에이 대 에이비는 오씨 대 비씨가 성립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오에이의 길이는 루트 삼 마이너스 영의 제곱, 사 마이너스 영의 제곱, 오가 되고요. 그 다음 에이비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 다음 사 마이너스 영의 제곱, 그래서 루트 이십이 되죠? 이 루트 오가 됩니다. 결국 오 대 이 루트 오인 거잖아요. 그쵸? 그럼 양변 루트 오로 나누면 루트 오 대 이가 나와요. 결국 여기가 루트 오 대 이가 나와주는 겁니다. 됐나요? 여기까지? 오케이. 자, 그럼 O라는 점이 영 콤마 영이었고 B라는 점이 일 콤마 영이었는데 C라는 점은 결국 루트 오 대 이의 외분점이 되겠죠. 이때 외분점 C라는 건 결국 루트 오 마이너스 이, 루트 오 마이너스 이 분의 대각선 루트 오, 대각선 어차피 영, 영, 영. 자, 이제 유리화 해줘야겠죠. 위아래 루트 오 플러스 이를 곱하면 분모는 일이 됩니다. 그래서 루트 오에 루트 오 플러스 이가 돼주고요. y좌표는 영이 되고요. 결국 C라는 놈의 x좌표는 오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나와줍니다. 그럼 A가 오고 B가 이죠. 둘을 곱하면 십이라는 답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. 자, 지금 나는 외분점으로 문제를 풀어준 거예요. 맞나요? 자, 근데 우리 직선의 방정식으로 또 푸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외곽의 이등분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점 C로부터 에이비, 즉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한 이렇게 나오겠죠. 그 다음 오에이에 내린 수선의 발은 한 이렇게 될 겁니다. 둘 다 수직. 됐나요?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 되면서 거리가 서로 같을 거예요. 맞나요? 자, 그럼 C라는 점에 X좌표를 내가 지금부터 에이비가 나와 있으니까 C, 영이라고 하겠습니다. 됐나요? 자, 그럼 우선 첫 번째 오에이의 직선의 방정식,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기울기만 찾으면 돼요. X 증가량 삼 마이너스 영, Y 증가량 사 마이너스 영 이렇게 되겠죠. 양변 삼을 곱해주고 넘겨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영이 나와줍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, 이번에는 에이비. 자, 에이비도 한번 찾아봅시다. 얘를 엑스 원, 와이 원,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볼게요. X, y 마이너스 와이 원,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, x 마이너스 엑스 원. 자, 정리하시면 이제 y는 y 마이너스 사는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. 우변으로 다 넘기겠습니다. 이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오죠. 됐나요? 자, 그럼 이제 c, 영으로부터의 거리를 찾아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얘부터 찾아볼게요. 루트 사, 사, 십육, 삼, 삼은 구 분의 절대값 C하고 영을 집어넣으면 사 씨, 다시 요놈 루트 이의 제곱 사, 일의 제곱 일 분의 절대값 이 씨 마이너스 이가 나와주죠. 됐나요? 자, 그러면 오분의 절대값 사 씨와 루트 오분의 절대값 이 씨 마이너스 이입니다. 됐나요? 여기까지? 오케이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얘를 좀 변형을 해봐야겠죠. 문제를 풀려면. 그치? 양변 제곱을 하겠습니다. 자, 제곱하면 이십오분의 절대값 벗겨지죠? 십육 씨 제곱. 마찬가지 오분의 사 씨 제곱 마이너스 팔 씨 플러스 사가 됩니다.
자, 그럼 양변 이십오를 곱해주면 십육 씨 제곱은 이십 씨 제곱에 사십 씨 플러스 이십이 나와주죠. 이 상태로 우변으로 다 넘기면 어떻게 돼요? 맨 왼쪽으로 넘어올게요. 자리가 없어서. 사 씨 제곱 마이너스 사십 씨 플러스 이십은 영이 됩니다. 사로 나눌게요. 씨제곱 마이너스 십 씨 플러스 오는 영이 나와주네요. 자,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쓰겠습니다. 근의 공식 써주면 결국 c는 얘 짝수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, 결국 오 뿔마 이 루트 오가 나와주는 거죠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오케이. 자, 근데 이 c, 영이라는 게 y축의 오른쪽에 존재하니까 플러스, 결국 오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나와주는 겁니다. 여기까지 됐나요? 오케이. 자, 그럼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는 뭘 얘기하는 걸까요? 내각의 이등분선입니다. 요렇게. 그러니까 둘 다 플러스예요. 오 플러스 이 루트 오도 플러스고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도 오가 더 크기 때문에 양수거든요. 근데 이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는 내각의 이등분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이에요. 나는 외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, 더 오른쪽에 있는 애를 찾고 싶었던 거니까 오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되어주는 거고요. 됐습니까? 여기까지? 답은 똑같죠?